네, 여러분들 중에서 이거 구글 폼에 대해서 제출을 하고도 메일이 안 나온다라는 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메일을 이렇게 다 넣으시고요. 넣으시고 자기 것 찾아서 다 넣으시면 제출을 누르는 순간 이렇게 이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까지 다 해결해야 돼요. 소화전이 뭐냐 라고 하면 소화전을 클릭하십니다. 여기 보면 소화전이 뭐냐라고 하면 여기 보이는 소화전들을 클릭 클릭 해줘야 돼요. 자, 소화전 클릭하면 체크가 됐죠. 체크가 됐죠. 체크가 됐죠. 그러고 확인을 누르시면 다시 뭐가 나오죠. 다시 소화전이 있는지 보고 없으면 확인을 누르면, 또 나왔죠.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그리고 또 기다려 보시고 다시요. 뭐가 제출했는데 이런 것들이 나와서 에러가 생기면 계속 다시 이걸 다 정확하게 제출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완료가 되면 최종적으로 이 내용 이게 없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출하지 않은 거고요. 이렇게까지 제출을 했는데 내가 메일을 열었는데 이렇게 설문 내용이 없어요. 이렇게 설문 내용에 답변이 메일이 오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 혹시 이 부분을 눌러보세요. 이 부분을 눌러서 기본 메일이 되어 있으면 혹시나 메일이 누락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전체 이걸 눌러서 전체 받은 메일을 보시면 전체적인 메일이 이렇게 또 따로 나오니까 여러분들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고 안 되면 천천히 시도를 해보세요. 정말 제출을 완료했는지. 그래서 다 제출이 되면 이 메일이 이렇게 와서 내가 제출했던 메일에 대한 답변이 이렇게 도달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상입니다.